아, 써맥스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2025년 5월 23일 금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어. 어, 11시 37분입니다. 에... 이번 시간은 구약 성경 사사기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튜브를 읽고 12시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성경 사사기 1장 1절부터 한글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사가 <laughs> 어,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갔서 가난족 수가 사우리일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유다가 올라갈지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 주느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몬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가난한 족속과 싸우자 그리하면 나도 내가 제비뽑아 얻은 땅에 함께 가리라 하니 이에 시몬이 그와 함께 가니라. 아, 유다가 올라감에 여호와께서 가나한 족속과 버리스 족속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시니, 그들이 베색에서 만명을 죽이고, 또베색에서 아도니 베섹을 만나 그와 함께 싸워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죽이니 아도니 베섹이 <laughs> 도망하는지라, 그를 쫓아가서 잡아 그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자르며, 아두니 배색이 이르되, 엿적에 70명의 왕들이 그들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이 잘리고, 내상아래서 먹을 것을 줍더니, <laughs> 하나님이 내가 행한 대로 내게 갚으심 이로다 하니라, 무리가 그를 걸고 예루살렘에 이르렀더니 그가 거기서 죽었더라. <laughs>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 성을 불살났으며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난족속과 싸웠고 <laughs> 어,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족 속을 쳐서 세세와 아히만과 달메를 죽였더라 헤브론의 어, 본 이름은 기럇아르바였더라. 거기서 나아가서 더브라이 주민들을 쳤으니 더브라이 본 이름은 기라네 세벨이라. 갈비의 말하기를 기라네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비의 아오 끄나스의 아들인 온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기에서 내리며 칼레비 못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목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며, 칼레비 휘생과 아랫쌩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정의나무 성업에서 올라가서, 남방의 유다 항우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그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몬과 함께 가서 스바스에 거주하는 가난족 속을 쳐서 그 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성읍의 이름을 호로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서 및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그 지역과 에그론 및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 주민들은 절병구가 있으므로 그를 쫓아내지 못하였으니로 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할갈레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나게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요셉 가문도 빠디를 하치를 올라가니 여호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여식가문이 베데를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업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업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정하누니 이 성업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며 그 사람이 성업의 입구를 가리키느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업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냄에 그 사람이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업을 건축하고 그곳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원하세가 빛의 소안과 그에 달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하나과 그에 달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의 달린 말들의 <laughs> 주민과 이블 로암과 그에 달린 말들의 주민과 먹이도와 그에 달린 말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약간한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그주하였더니, <laughs> 이스라엘이 강산 후에 약간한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laughs> 에브람이 계세를 거주하는 가난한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며 가난한 족속이 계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난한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 야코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 랍과 악십과 힐바와 아비과 로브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난 족속 가운데 그주하였으니 이런 그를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베세메서 주민과 베 아나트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난 족속 가운데 그주하였으나 뱃샘에서 벤아 안낫 주민 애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무리 족석이 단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였고 <laughs> 헤리스산과 아엘론과 사알빔에 그즈 하였더니 여수의 가문의 힘이 강승함에 아무리 족속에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무리 족속의 경계는 아크라빔 비타라의 바이부터 위쪽이었더라여와의사적과길가에서부터 보겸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네 일을 애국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네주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네와 함께한 영원히 이기지, 억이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약을 맺지 말며 그리 제산들을 헐라 나 여건을 네가 네 목소리를 뜨지 아니했으면 죄하여 그리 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네가 그들을 네희 앞에서 추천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네 여골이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하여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름의 백성이 소리를 높여. 문제랑. 그러므로 그 곳을 이름하여 복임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이깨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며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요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모든 큰일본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를 생겼더라. 여와이종 누나의 아들 여호수아가백 10세의 죽음에 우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선지 가스산 북쪽 딥낫 헤리스의 장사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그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와를 알지 못하며 여와께서 호 이사를 위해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laughs> 이스라엘 조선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발들을 생기며 애국당에서 그를 인도해 내신 그의 주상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어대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아스다로서 <laughs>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화사 노력하는 자의 손에 넘겨 주사, 그들이 노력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터 여께서 사사들을 세워서 노력자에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어명하며 그들에게 쓰라고 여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추종들이 행하던 길에서 석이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laughs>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아껴항을 받아 슬피 부러지셨으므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 이거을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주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하고 그들의 행위와 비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적 나도 여호사가 죽을 때에 남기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이 조성들이 지킨 것 같이 나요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이렇게 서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요수와 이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이와께서 가난의 모든 전쟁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조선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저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주신 이방 민족들은 볼레스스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난족속과 시돈족속과 바른 히르몬산에서부터하마도 입구까지 레바논산에 그저하는 희위족속이라 남게 두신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무엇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저수가 헤트 족속과 아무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적수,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마자 안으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 목전에 약을 행하여 자기들 하나님 유호를 잊어버리고 바흘들과 아세라들을 삼긴지라 아, 이와께서 이스라엘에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 미아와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삼겼더니 이스라엘 조선이 여호와께 부르리지즘의여께서 이스라엘 조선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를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온니엘이라 여호와의 아, 영이 그에게 임하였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 여호와께서 메서다미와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 주심에 온니엘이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laughs> 그 땅이 병원한 지 40년에 그 나스의 아들, 옴니엘이 죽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아의 먹진의 악을 행하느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아의 먹진의 악을 행함으로 여아께서 모아방 악언론을 강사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심에 악언론이 암문과 아말렉 자손들을 <laughs> 모아 가지고 와서 이스라를 엘 쳐서 종유나무 쌍업을 점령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조순이 모아방 에글론을 여덟 여덟 해 동안 쓰미기니라 이스라엘 조순이 여호와께 부르셨으며,께서 그들을 위해 한구원제를 세우셨소니 그는 곧 미디아민 사람 에게라 에드먼슨잡이 에우시라 이스라엘 조순이 그를 통하여 모아방 에글론에게 공물을 받을 때에 에우시 길가한 규비 되는 자위의 날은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아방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준한 자야더라. 에오시, 공물 바치, 길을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떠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 내감이라니 이를 왕에게 아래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며, 시셔선 자들이 다 몰라 간지라. 에오시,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으러 왕에게 아릴 일이 있나이다 하며 왕이 그의 자석에서 일어나니 에우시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뼈 왕의 몸을 지르매 칼자루도 나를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안겼더라 <laughs> 에우시 현관에 나와서 다락문들을 뒤에서 닫아 잠그 아니라 에우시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 해들 잠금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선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 오신다 하고. <laughs> 그들이 오래 기다리던 왕이 드랑문들을 열지 아니하는지라 열사를 가지고 열어본 적 그들의 군주가 이미 땅에 엎드러져 죽었더라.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에우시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도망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에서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전선이 산지에서 그를 따라 내려오니 에우시 앞서 가며 그들이 이르되, 나를 따르라, 요와께서는 희의 원수들이 모합을 너희의 손에 남겨주셨노니라 하며, 우리가 에우을따라 내가 려 모합 맞은편, 요단강, 내루를 창악하여 한 사람도 겁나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 모합 사람 약 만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에 모두 용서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그의 마이 이스라엘 수하의 굴복함에 그 땅이 80년 동안 병원하였더라이후 후에는 아나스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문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여우시 죽으니. 음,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와의 호목춘에 악을 행하매 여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까나 안당 음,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루 셋 학고 임에 거주하는 실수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와께 부러지셨더라. 그 때, 랍, 비도스의 아내 여순지자, 드부르가이스라엘에 사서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레일 사이 데브라 이중이나 무아래에거주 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가 재판을 보더라 데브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 노아미 아들 바락을 나달리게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호하께서 이같이 민용하지 아니 하셨느냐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만명을 꺼내리고 다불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길과 그의 머리를 기손의 강으로 이끌어내게, 이르게 음 하고, 이끌어 내 손에 넘겨 주리라 하셨느니라. 브라기그에길이 <불하게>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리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하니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루를 예인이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더불어 이르네 브라과 함께 계시로 가니라 바라기 세블론과 담달리를 게데스로 부르니 만 명이 그를 따라 올라갔고 더불어도 그와 함께 올라갔느라 모세의 장인 호바비 자손 중깬 사람 헤벨이 했다나 게데스에 가까운 사나님 상수리 나무에게 이르러 장막을 쳤더라 아비노아의 아들 바라기 다불선에 이런 것을 사람들이 시스라에게 알림에 시스라가 모든 병거 곧천철 병거 구백 대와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을 하루 셋 하고 임해서부터 기손의 강으로 모은지라 바라기게 이르되 이르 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내손에 넘겨주신 날이라 께서 너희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노냐 하는지라 이에 라기만 명을 거느리고 다 산에서 내려가니 여기서 바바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가 병거에서 내려 끌어서 도망한지라. 빠르게 그의 병거들과 군대를 추격하여 하루 세셋 학고임에 이르니 시스라의 온 군대가 다 칼에 엎드려 죽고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었더라. 시스라가 그래서 도망하여 깬 사람 헤벨의 안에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술왕 야빈과깬 사람 헤벨의 브집사이는 합병이 있음이라. 야슬이 나간 시스라를 영접하며 그에게 말하되 나의 주여 들어오소서 내게로 들어오소서. 오시고 두려워하지 마소서 하며 그가 그 장맥에 들어가니 야이리 이불로 그를 덮어오느라 아, 시들어 그에게 말하되 청은이니 내게 물을 조금 마시게 하라 내가 먹기 마르다 하며 에, 우유 부대를 이로 그에게 마시게 하고 그를 덮으니 그가 또 이를 때 장망문에 섰다가 만일 사람이 와서 내게 묻기를 여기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거든는 없다 아, 하라 하고 그와 깊이 잠든 해벌의 안에, 야, 에디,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 간절히, 해봅니다. 말뚝이, 깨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바라기 시스라를 추격할 때 야일이 나가서 그들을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내가 찾는 그 사람을 내가 내게 보이리라 하며 바라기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러져 죽고 <laughs> 말뚝이 그의 권전을 이어받게 했더라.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난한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의 손이 가난한 왕 야빈을 점점 더 눌러서 마침내 가난한 왕 야빈을 진멸하였더라. <laughs> 사사기 4장 2 4절까지 읽어봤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기서종료습니다 <laughs> 어, 유튜브를 음, 12시 이후에는 하지 않기로 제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얘기해서 종료하고 어, 내일 어, 24일 에 어, 새벽에 어, 유튜브를 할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